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12월 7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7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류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꿈 중에 이 꿈의 해석을 알지 못하면 번민하게 되는 꿈이 있는 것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랬고 지금 다니엘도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이 네 짐승에 대한 환상을 보고 번민합니다. 이 번민이 환상 중에 지금 다니엘이 번민하고 있고요. 또 그 환상 속에 보이는 천사에게 물어봅니다. 그때 천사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네 큰 짐승은 네 왕이다. 그런데 이 네 왕의 역사는 끝나고 결국에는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되는데 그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다른 것보다 이 넷째 짐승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것입니다. 동물의 형상, 어떤 형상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너무 무섭고도 기괴했기 때문이죠. 이빨이 쇠니까 발톱은 노시고 이빨이 쇠니까 다 먹어치우고 다 부서뜨리고 또 남는 것은 다 발로 밟아버리고 거칠 것이 없는 모습입니다. 머리에는 10개 뿔이 있다. 또 그 뿔에 눈이 다 있고 아주 큰 소리로 말하는 입도 있고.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것이 뭐냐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뿔이 성도들을 쳐서 정복합니다. 성도들이 나라를 빼앗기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이제 로마다 이렇게 말하지만 로만 국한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대적하는 모든 세력, 나라들을 말하는 것이죠. 성도들이 그들에게 나라를 빼앗깁니다. 그런데 곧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오십니다. 그리고 원한을 다 풀어주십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나라를 되찾게 되는 것이죠. 이 넷째 짐승의 정체, 넷째 나라고 열 뿔이라는 것은 열 왕이고 그 후에 한 뿔이 나타나는데 먼저 있던 자와는 다르고 이후에 일어나는 한 뿔이 세 왕을 복종시키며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고 성도를 괴롭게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넷째 짐승의 정체가 뭐냐, 이가 하는 일이 뭐냐 봤더니 모든 법과 시기와 규정에 관한 모든 제도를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무너뜨리죠. 그리고 자신의 정책에 따라와 복종해 이렇게 강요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자기 법을 따르게 되는 것이니까 자기 법을 세워놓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지키도록 강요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겠다는 것이요. 세상을 내가 통치하고 스스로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바로 적그리스도다. 요한 1서, 요한 2서에 보면 종말에 그리스도를 대적하여 나타나는 자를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힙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있죠. 25절을 봅시다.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한 때, 두 때, 반 때 합치면 세 때 반이죠. 때라는 것을 이제 1년이다 그러면 뭐 3년 반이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상징적인 기간이죠. 그냥 세 때 반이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나누어서 한 때, 그리고 그보다 더 긴 두 때, 근데 처음보다 오히려 더 짧은 반 때, 이제 이렇게 나누어서 말한 것이 중요하고요. 이것은 상징적인 것 같습니다. 한 때가 한 때의 고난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두 때의 더 긴 두 때의 고난이 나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을 견디니 마지막에는 반때의 고난, 이 마지막 반때만 견디면 되는 것이죠. 심판이 시작되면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그 권세를 다 빼앗기고 이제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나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다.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았고 천사를 통해 해석을 듣게 되었는데도 사실 다니엘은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장래에 일어날 일로 인해서 심히 두려웠던 것이죠. 물론 성도는 최종적으로 승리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성도들이 겪는 그 고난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서 받을 고난을 생각하니 다니엘이 힘들었던 것이죠. 한때, 두때, 반때 그 기간이 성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의 마지막 기간에 당신들의 제자들에게 이 고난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여전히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까 이 생각으로 가득하니까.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 이 고난 받을 것이다. 이 수난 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예고를 하시죠. 먼저 고난을 받고 죽는다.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나는 것이고 그 후에 영광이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지금 당장 적들을 무찌르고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곧 붙잡힐 것이고 나는 곧 죽임을 당할 것이고 죄가 없지만 죄를 뒤집어 쓸 것이고 불의한 것이 없지만 불의한 자처럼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때 베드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꾸짖으면서 절대 죽을 수 없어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셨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대응하셨습니다. 죽지 말라고, 죽지 말라고, 사탄아 물러가라. 죽어야 사는 것이다. 성도는 이 땅에서 한 때, 두 때, 반 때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후에 장차 예비한 영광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진 한 때, 그보다 더 긴 두 때, 그것을 우리가 견디면 그 후에 반 때 견딜 수 있죠. 우리는 이 땅에서 인내를 배웁니다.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정금같이 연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도적같이 오십니다. 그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항상 깨어서 기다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